Nice 버디.
Nice.
엄마야.
Concede. Par.
와, 버디라고 생각했는데.
최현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Ready.
Nice.
아야, 봤는데도 야, 아가씨 말 들어.
아야, 끝났어.
Concede. Double bogey.
이건 안 받아주나?
유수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오늘 라베 찍겠는데.
알람이 끝났다.
다음부터, 다음부터 굳이 안 가겠는데. 어. 버디 두 개도 하면 구원도파. 프로 바로 데뷔인데, 이 정도면.
유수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피지에이 가봐야 돼.
여기는 삼백삼십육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와, 챔피언십 뭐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삼백삼십, 삼십, 삼십 미터 차이 나네.
이거는 지나가면 바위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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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개 써야 되겠다.
멀리가,
야야야야, 어디로 가나?
한 개 써야 돼.
멀리가 남아.
아,
오늘 페이드는 저 들어오나?
그냥 똑바로 가버려.
들어오나? 약간 왼쪽으로 말리가.
박우종님 수행 유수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골치 아픈데 이제 없는데 돌려가 쳐야 오늘 왜 자꾸 좌측으로 가지?
이번 홀은 삼백삼십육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너무
그거는, 그거는 돌 없다니까.
돌 없나?
내려가겠지? 돌 없다니까.
아, <laughs> 돌 없나?
아까 내 돌 없다 안 하더나.
아, 맞나?
도로는 없어도 언덕인 줄 알았더만.
오른쪽에 돌 없다니까.
너무하네 진짜.
박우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위험합니다.
해저드가 나올 뻔해.
오비티.
주의하세요.
바로 앞에 있더라. 십 미터 앞에 있더라. 삼, 삼, 오니까 이백, 이백이십칠 닦고 보고 딱 십 미터 앞에 나오네. Good shot.
자,
이게 안전빵이야. 이게 쉬워 보이는데 결코 쉬운 건 아니더라.
Fairway.
그것도 치들이는데 절대 되지 못했겠네.
최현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샷.
샷 하나. 아, 한 티 주지, 일로.
Fairway.
박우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육 점 오 등
왼쪽이 해저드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Ready.
주의해주세요.
아야.
다시.
Fairway.
최현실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백사십오. 피, 몇 번 너무 편안하게 치지.
Ready. Ready.
뭐, 채가 생각하는 거 보니. 에이씨, 마음 놓고 치더니 진짜 마음 놓고 날아간다.
아, 왼쪽은 해저드네.
아, 막판 두 홀에서
칠 번 치야 되는 거네.
막판 두 홀에서 이게 완전 때려버려.
박이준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이, 무너지네 또.
Ready.
씨, 오르막.
오늘도 채가 몇 개 느꼈어. 다음 작품 왼쪽으로 가가 제일 빠르다.
Fairway.
유수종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저, 저 중이 들어와. 와, 맞다.
고만 가라, 고만 가라, 고만 가라.
왼쪽으로 간다.
풀에 걸리라.
Rough.
박이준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안 쉽지. 안 쉽지. 페어웨이가 좁아가지고
해외 짧다.
롱 잡기가 지고. 지형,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
나이스. 욕심내면 안 돼, 그지? 해외 쪽은 더 욕심내면 안 돼.
욕심 안 내도 안 되더라.
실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삼십 미터 짐을 넣으면 육 미터 넘어가. 이십오 미터를 넣으면 십인데. 너무만 가도.
넘어갔다, 넘어갔다.
눌러, 눌러. 아직, 아직 십 미터 남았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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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가가 이십오 미터인데.
유수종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진짜.
Ready.
색깔이 화려하네. 색깔이 좀 화려하네.
그래, 앞핀이 제일 유리하다, 이거.
Nice, nice. 들어가.
맞아라! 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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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어.
아야. 좀 많이 내려간다. 내리막. 내려가네.
이게 내려가구나.
그래서 다 까먹.
최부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까무도 지금 양파에도 니 그만이 안 까무이다.
왼쪽으로 네 컵 받습니다.
이 홀에서 근데 와 진짜 많이 까먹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네 컵.
작다.
근시도 해도
좀 더. 아.
좀 더 했어. 저거 잘한 게도 마크 좀 하고.
박우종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이, 이게 더 어려운 돌이었나?
오르막 보고 치세요.
페어웨이가 좁았다. 인.
나이스 근시도.
Concede. Double bogey.
이거 치다가 양산 치면 억수로 쉽다. 더 쉽다 양산이.
제일 넓은 데를 뭐, 와.
유수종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네 컵 받습니다.
컵. 몇 컵? 네 컵?
네 컵.
아야.
Concede. Triple bogey.
어허, 여점에서 확 까먹.
아까워.
최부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Nice.
어이구.
Double bogey.
<laughs>
아, 트리플 할 뻔했다. 큰일 났네. 트리플 저런 건 나오면 안 되는데.
그래, 트리플 나오면 돈 내야지. 오이시디.
아니, 오이시디 들었나?
아니, 어, 들었다.
안 들었다, 아직. 이 일본 올부터 방카만 두 번 빠질 것 같더라. 이래 잘 치도 선방이 없다.
박우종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가 어, 트리플 했다, 야.
지금 치실 홀은 삼백삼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니 따버리고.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그러니까 나는 잘 친 것 같은데 선방이 없다.
그래, 그러니까.
응, 응.
프론트 티니까 그렇지. 어쩔 수 없지.
그것도 챔피언 안 칠란다. 선방 안 할란다. 선방이 제일 불리하다. 저 오른쪽 뒤에 돌까지는 안 날아간대. 돌 맞고 내려오면 기대하지 말아요. 방카만 넘어가면. 방카만 넘어가면 된다 했는데 방카 옆에 딱 갖다 놔.
나이스. 잘라.
Good shot.
아, 넘었다.
됐다. 방카 옆에.
쫙 바로 가네.
우리 희한해. 오늘 똑바로 가네.
어, 쫙 바로 가네.
유수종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첫 번째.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이백이십칠 미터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이럴 땐 또 오른쪽으로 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끼면 안 된다. 끼면 안 된다. 됐다, 내려갔다. 끼면 오비다, 바위 끼면.
맞지?
아, 겁이 나서 치겠나, 이거.
캐디, 캐디. 절로 가라, 이렇게.
최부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한 번을 치도 그런 걸 보고 치야지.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원리건 없지?
어.
페이드를 한번 조져보지.
Good shot.
어, good shot.
잘 친다.
Good shot, good shot.
너무 페이드가.
Nice, nice.
자, 채 꼽는다.
응.
공기 안 쳐주나.
어.
방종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ice.
방향 진짜 좋은데.
와.
아이고, 거리가 보기보다 안 나가네. 더 갈 것 같으면은. Good shot, nice 페어웨이. 거리가 더 갈 것 같으면 안 가네.
유수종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너는 뒤에서 치나기니. 오비티가 앞에 있네. 나는 훨씬 뒤에 있는데. 됐다. 아이고, 자꾸 오른쪽으로 간다. 조금 왼쪽으로 가라. Good shot.
아.
자꾸 오른쪽으로 가더라, 공이.
퍼터를 쳤다.
최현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배는 터질라고. 공은 잘 안 맞고. 야, 점수 많이 올랐네. 어디에가 사러 가자. 이걸 내가 삼으로 가면 좋고.
이글이다.
좋다.
이글이다.
아, 크다.
크다. 아.
지리다. 방향은 좀
와.
방향가 오로 가자.
방향은 확실했는데. 아,
한 클럽 다섯 배 십 미터 더 가보다.
방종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오른쪽으로 쳤는데.
십 미터 더 가보지.
너무 욕심이 앞섰다. 현시도 쓰라.
좀 많이 모르고.
아니, 워낙 짧다 짧다 해놔.
그래.
최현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야.
음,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이 프론트가 챔피언보다 점수가 많으면 클럽인가? 실력도 아니고 자체에서 인정해야 돼.
씨투, 지투. 똑같다고 보면 된다. 니는 지투고 우리는 프로고.
아무도 그런 안 두 클럽 못
챔피언하고 프론트하고. 안 세나?
아, 두 클럽 봐야 되네. 아, 두 클럽도 훈련 하나 쓰고.
많이 쓰고. 더 많이 보고.
최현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그래도 또 세 컵이다.
되게 힘드네.
너무 많이 봤다. 오!
오!
아, 내 참.
와, 그거 많이 부르네.
아, 나 지금 마음에 안 드네, 저 캐.
플러스 육,
진짜가.
박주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칠십팔.
잘행기.
와.
홀컵 좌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잘한 건데요, 그래서.
어디냐? 어, 쓰라, 쓰라, 쓰라.
아이고.
에이, 넘어가야지. 넘어갔으면.
아니, 더 넘어가면 내리막이다, 그거.
아니, 저 다시 한 번 더 치면 되지.
미션 성공입니다.
근데 다시 지가 들어간다면 보장 없다, 이거. 이거 그린 안 좋다니까.
음, 그래.
유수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린 쭈글쭈글하다, 이거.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
축하합니다.
어디 몇 개입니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너무
어?
아, 오늘 진짜 아깝다, 트리플 때문에.
아, 트리플이 아깝다.
저 지우, 지우개로 좀 지우고 싶어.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홉 개.
아니, 보기는 나놓더라도
와, 또.
전부 다 버디 찬스다. 저 보기도 버디 찬스인데 보기가 나.
전반을 완전 와. 전반 한 게임을 완전 전부 버디를 잡았다, 저기.
한 개 치야지요.
아홉 개.
밥 안 먹나? 한 게임 치고 먹까?
와, 냄새 싫어 벌써 못 치겠습니다.
몇 시인데?
아, 괜찮다. 니 마이너스 일이잖아.
지금 몇 시요? 다섯 시다, 다섯 시.
프론트에서 이 사람 말이야. 오, 그레이트 봐라.
왜 또 맞나? 왜 또?
난, 야, 나는 좀 그런 하지 마라. 오, 여섯 개, 다섯 개다. 오, 한 게임 더 가자.
얼마나 걸립니까? 저는 일곱 시 되면 다 가야 되는데.
걸리, 어디야?
아,
아, 버스 테이 타고 가라, 해라. 아, 그런 게 됐노. 이, 이 사람들, 이, 이 사람들은 이 머리 올릴 때, 어, 필드 그, 그런 동기들인데, 어떻게 보면.
<laughs> 동기들.
아니, 우리는 먼저 올리긴 올리지만,
아, 이거 저장됐나? 이제 끌까? 그만 찍자.